광주 36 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오늘 살펴볼 곤충은 나비와 나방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나비와 나방을 구분할 수 있나요? 여기 나비와 나방에 관한 사진이 있습니다. 이 사진의 어느 쪽이 나비일까요? 네, 왼쪽이 나비이고 오른쪽은 나방입니다. 비슷하게 생긴 이 둘을 구별하는 큰 특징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. 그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더듬이입니다. 나비는 이처럼 가늘고 긴 더듬이를 가졌고 나방은 넓은 모양의 더듬이를 가지고 있답니다. 둘째, 나비는 앉았을 때 날개를 접고 있지만 나방은 넓게 펴고 있습니다. 마지막 셋째, 나비는 낮에 활동하지만 나방은 밤에 활동을 한답니다. 이처럼 비슷해 보이지만 자세히 관찰하면 그 차이점을 쉽게 발견할 수 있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모습도 마찬가지랍니다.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갖는다면 하나님의 모습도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답니다. 다음 성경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? 시작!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멀리 떠나 계신 것이 아닙니다. 사도행전 17장 27절 말씀. 아멘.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와 가까이 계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더 주의 깊게 천연계를 바라본다면 하나님의 모습과 사랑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우리가 조금만 더 주의 깊게 성경을 읽는다면, 그리고 조금만 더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우리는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쉽게 구별하게 될 것입니다. 안식일이 다가옵니다. 조금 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관심을 가지셔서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할 수 있는 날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, 늘 나와 가까이 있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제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